안녕하세요 여러분, 리플 마니아입니다. 오늘은 좀 XRP 현재 가격대를 보면서 제가 느끼고 있는 생각들, 그리고 제가 어떻게 고민을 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 제가 정답이 될 수는 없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참고 자료로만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어떻게 해야 할지 전략적으로 연구를 많이 해보시는 차원으로 좀 들어주시면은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 XRP 전체적인 좀 차트를 좀 보면은요, 매수 구간이 요때였다, 요때였다 이렇게 보여지죠. 현재 차트가 지금 현재 가격 XRP 가격대가 35센트인데 여기에서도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 포인트로 조금씩 보여집니다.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이에요. 그러나 매수를 좀 꺼려지는 그런 요소들이 있는데 그거 좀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꺼려지는 거라고 해가지고 여기가 적절한 매수 구간이 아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건 아니고요. 매수를 하더라도 이런 어떤 리스크적인 부분을 생각을 하고 분할 매수로서 좀 보면서 차근차근 장기간 보면서 매수를 진행하시는 것이 좀 더 효과적이다라는 것을 제가 눈으로 좀 보여드리기 위해 지금 자료를 가져오고 있는데요. 좀 확인해 보면요, 현재 비트코인이 22,000불이에요. 22,000불이고 여기서 더 내려올 가능성도 있죠. 왜냐하면 금리나 여러 가지 경제 지표를 보았을 때 안 좋은 상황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더 내려갈 수 있다라는 판단을 하고 있어야 합니다. XRP도 굉장히 많은 바닥에 가깝죠. 그래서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에 속해 있습니다. XRP뿐만 아니라 다른 알트코인들도 이렇게 아주 매력적인 가격으로 내려와 있기 때문에 조금 조금씩 지금 매수를 저도 진행을 하고 줍줍을 하고 있는데 굉장히 싸게 싸게 매수를 할 수 있어가지고 기분이 좋습니다. 이 기분이 정말 맞아 들어가서 큰 상승을 이뤄내는, 비트가 상승을 해서 모든 알트코인들도 살아나면서 좀 장세가 되게 좋은 상황으로 바뀌어지는 그런 그림들이 맞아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여러 가지 전 세계 경제 지표나 이런 걸 보았을 때 비트코인이 하락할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XRP 가격을 보면요, 35센트인데 과거 35센트를 비교했을 때, 이때 구간이 2021년 1월, 2월 요때 구간입니다. 그리고 또 한 번에 35센트 정도 왔을 때가 2021년 2월하고 2020년 2월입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을 좀 비교를 해보면요. 왜냐하면 알트코인이 비트코인에 따라가니까요. 그래서 2020년 2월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요쯤에 와 있을 거예요. 이때 비트코인이 만불대입니다. 만불, 만불. 그리고 2021년 2월, 2021년 2월일 때는 자, 2020년 2월일 때는 거의 비트코인이 3만 불, 4만 불대예요. 그래서 3만 불, 4만 불대에 4만 불대에서 XRP가 35센트였던 때가 있고, 그리고 비트코인이 10,000불이었을 때에 XRP가 35센트였을 때가 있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상승한 것만큼 XRP가 상승을 하지는 못했다라고 볼 수가 있죠. 이런 차트를 보았을 때. 그래서 만약에 비트코인이 10,000불대로 다시 2020년 2월 때처럼 10,000불대로 떨어졌을 때, 자, XRP도 절반가량은 이상은 떨어지겠죠. 그러다 보면은 20센트 아래 정도, 지금 35센트니까 뭐 절반 정도 하면 20센트 아래 정도의 XRP가 하락이 될 수 있을 가능성도 보여진다. 그래서 최저점을 뚫을 수 있는 그런 상황, 만약에 비트코인이 안 좋아지는 상황이 생긴다면 비트코인에 따라가기 때문에 XRP도 더 이렇게 하락이 될 가능성도 존재한다. 이렇게 예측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매력적인 가격이지만 제가 매수하기를 약간 꺼려지는 거, 물론 여기 50센트 아래에서는 저는 다 매수 구간이라고 저는 나름대로는 생각을 하면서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이게 아무래도 좀 더 떨어질 수 있을 가능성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좀 고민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의 고민은, 저는 이미 여기에서 XRP 매수하고 싶은 물량은 다 채워놨기 때문에 굳이 여기에서 좋은 가격이 내려왔다라고 해서, 이때 제가 매도는 하지 않았거든요, XRP는. 그래서 이때 좋은 가격이 내려왔다라고 해서 제 욕심으로 인해서 조금 더 매수를 해야 되겠다라는 관점이 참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미 XRP 물량이 채워졌다라고 하면 좀 더 제가 매수하지 못했던 다른 코인들 위주로서 좀 매수를 진행하는 게 좀 더 좋지 않을까, 아니면 차라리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을 매수하는 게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XRP 물량을 다 채우지 못하신 분들은 뭐 기회로 생각을 하시면서 매수를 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미 이때 매수 물량이 다 채워졌기 때문에 굳이 또 매수를 욕심 부려서 좋은 매력적인 곳이라고 해가지고 굳이 매수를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여러 가지 경제지표나 또 비트코인이 하락할 시에 그에 대한 대비도 해야 되지 않을까, 만약에 여기서 매수를 하게 된다면은. 그래서 틈틈이 분할 매수로서 들어간다거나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아니면은 매수를 하지 않고 다른 코인으로 매수를 들어가는 것이 조금 더 다각화하는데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면요, 거의 대부분 많은 알트코인들이 전체적으로 상승을 합니다.
근데 이제 제가 과거에 뭐 에이다나 뭐 스텔라나 뭐 이런 것들, 이더리움 조금 정리하고 이렇게 정리를 하다 보니까 다른 코인들의 상승을 했을 때, 이 에이다가 큰 상승을 했을 때 제가 수익을 보지 못하는 경우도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상승할 때는, 비트코인이 크게 상승을 할 때는 다양한 코인들이 대부분 다 상승을 하기 때문에 포트폴리오를 다양하게 가지고 있으면서 상승해서 수익을 보는 코인들은 정리를 해 나가는 식으로서 투자를 진행하는 것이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XRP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가격적으로 매력적으로 보이지만 좀 매수하기 좀 꺼려지는 그런 이유들이 한 두 가지 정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한 가지는 비트코인이 더 떨어질 시에 더 매력적인 가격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건 좀 생각을 해봤을 때 조금 한 번에 매수하기는 좀 꺼려진다. 분할 매수로 좀 하기를 되어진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 이유는 바로 이때 과거에 XRP 물량을 다 매수를 해놨기 때문에 굳이 여기서 욕심부려서 뭐 매력적인 가격이라고 더 모아야 될 이유는 없는 것 같다. 오히려 상승장 때는 다른 코인들의 상승도 볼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코인들의 매수 전략도 훨씬 더 좋아 보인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XRP를 장기간 정말 믿고 장기간 이제 보시면서 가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여유 자금으로서 가시는 것이 그래서 좀 더 유리한 조건으로 투자가 진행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좀 하는 바람이 있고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